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. 신앙의 첫걸음 새가족 교육이 매달 첫 주일 오후 한 시에서 한 시 삼십 분에 비전관 이 층 목회 상담실에서 있습니다. 아프리카 우간다 교회당 건축과 맡겨진 선교의 사명을 위해 계속해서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유월 오일 수요일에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실버 성경대학 종강 예배가 있습니다. 재직회가 오후 찬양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. 유월 팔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여름 사역을 위한 교육위원회가 비전관 이 층 목회 상담실에서 있습니다. 월례회와 모임을 확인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